안녕하세요. J`s 닌텐도입니다. 자, 오늘은 이걸 해볼 거예요. 페이퍼 마리오 1000년의 문 해볼 거예요. 우리 어? 저 수상한 얘가 저기에 들어갔네? 점을 볼 필요도 없겠는걸? 난 점 볼 필요 없어. 어떤 수상한 얘가 저기로 들어갔어. 이 통 안으로 들어갔어. 뭐지 과연? 여기는 천년의 문으로 이어지는 곳인데. 분명. 여긴 천년의 문으로 이어지는 곳인데 이상하다. 어떤 이상한 생물이 또 저기로 이번엔? 따라가보자. 자. 여기로 가야 된다니. 이상하군. 저기 있네? 어? 뭐야? 마리오님 방금 보셨나요? 프랭군바 교수님이 말했던 생물입니다. Oh yeah. Let's do this. 가보자. 분명 여기다. 어? 안녕. 아, 친구야 같이 가. 싫어. 나 잡아먹지 마. 응, no. 어? 날 잡아먹으려는 게 아니야? Oh yeah. 안 괴롭힐 거야? 예. 정말? 휴, 다행이야. 조금 무서웠어. 너 신비한 숲에서 살지? 근데 왜 이런 곳에? 어라, 내가 어디 사는지 어떻게 알아? 아! 어, 동료라서. 메가 X? 대체 무슨 소리지? 나 나쁜 짓을 한 게 아니야. 메가 X라는 녀석들이 쳐들어왔어. 아, 우리는 아무 짓도 안 한 갑자기 안을 엉망으로 헤집기 시작했다. 도움을 요청하러. 그 녀석들? 피치 공주를 납치한 그 녀석들? 스타스톤을 노리고 있고? 이야기를 한 것 같아, 스타스톤. 그래, 우린 모르는데. 얘가 말도 할 줄 아네. 오케이? 오, good job. <laughs> Oh yeah. 따라와. 네요. 이쪽이야.
응? 잠깐 기다려. 응? 할머니, 에잇! 아, 오, 예! Let's go! 또 마리오! 보금자리. 신비한 도가니군. 빨리 들어가 보자꾸나. 네? 들어갔는데요? 응, 어쨌든 스테이지 2 신비한 숲의 커다란 나무. 눌렀다. 우후. 오, 엄청나게 신비로운 곳이네요. 신비한 숲. 와, 그래서 신비한 숲이구나. 정말 신기한 곳이네. 이 숲에 커다란 나무에 스타스톤이 있는 거죠? 커다란 나무는 조금 더 가면 볼 거야. 그 안에 할멈이랑 친구들, 그리고 내 여동생까지? 아, 오케이. 이 여동생까지? 빨리 가보자. 그러니까 내가 그걸 말하는 거야. 응. 헉, 이상한 애들인데? 헤헤, 자, 라이트 아니야. 불비한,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겠지? 마리오 녀석을 찾아 스타스톤의 위치가 표시된 지도를 빼앗는 거잖아. 그리고 그 마리오와 동료는 싹 제거해버리고. 에? 정보가 정확하다면 마리오라는 녀석은 이 길목을 지나갈 거야. 지도를 나 들고 있는데. 어? 이거 아까 저쪽 나무 근처에 죽은 목걸이? 너무 예뻐서 모르게 주웠지 뭐야? 응, 떨어진 물건이나 줬더니 어쩜 이렇게 욕심이 많을까? 그건 그렇고 불비한 엑스걸에게 받은 마리오라는 녀석의 초상화를, 어? 초상화? 나한테는 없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응? 수다를 많이 떠네. 응? 어이. 어이 어이. 왜 그래 찌질인? 찌리린? 뭐 수염난 아저씨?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정답은 나중에. 오케이. 정말 초상화를 잃어버린 건 아니겠지? 아, 그러니까 나는 초상화를 같은 거 모른다니. 조용! 아직도 말대꾸라니. 어쩜 이렇게 삐딱할 수가. 너 같으면 벌을 받아야 돼. 별로 아까 준 목걸이 일이네? 아, 언니 너무해. 응?
가면 되나? 에? 그냥 나 통과해주는데? Nice. Nice. 어, 뭐야? 응? 쟤네들 누구지? 일단 이걸로 해보자. 야, nice. 어? 뭐야? 동료 변경. 멜라. 아, 못 막았다. 슈퍼가 네, 못했네. 야! 아, 데미지 사다. 분명 사다. 야! 뭐야. 어차피 당하잖아. 오케이, 슈퍼가! 아! 공예! 오케이, nice, 공예! 오, CP가 사네. 아, 물에 뜯기니까 조심. 그럴 수 있으니까 조심. 아! 슈퍼가드 못했다. 마지막 1 데미지 남았다. 야, nice. Good job. 나 포인트 획득 6개. 56개 됐다. Nice. 50개였나봐. Honey syrup이다. Honey syrup. 안 돼. 아, 도망가야지. 나 진짜 싸우기 싫어. 아, 세 마리나? 헐. 도망가기. 도망갔다! In the scary soup. In the scary soup. 어? 왜? 친구야? 저거 뭐야? 저 커다란 나무가. 아, 저거구나. 저게 아까 말한 우리 말랑족의 보금자리야. 우리가 뭐였더라? 아, 우리라고는 했지만 우리 말고 또 따끔족이랑 파이더스도 살고 있지만 말이야.
자, 마리오, 내 뒤를 잘 따라와야 돼. 오케이. 쟤 저기 갔네? 나도 그럼 저기 가야지. 미리 먼저 들어가면 어떡해. 나도 같이 들어가. 점프! 같이 가. 오케이. 오, 아주 신비로운 거목. 아니, 거목. 신비로운 거목. 먼저 와 있었네. 와, waterfall. 폭포잖아. 열기. 응? 왜 열리지 않아? 말하기. 이것 봐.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처음 보는 문이 생겼어. 게다가 열리지도 않고 이제 모두를 구할 수 있어. 그리 쉽게 열 수 없을 것 같네. 이걸 대체 어쩌면 좋지? 맞다, 마리오. 여기야, 여기. Follow that whatever. 왜? 옛날에 할머니에게 한테 들은 얘긴데 이 근처에 비밀 입구가 있다고 하니까 그곳을 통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아우, 그렇구나. 어려울지도 모른다. 입구를 찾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이거 보이지 않은 무언가로 숨겨져 있어서 다 그걸 다른 곳으로 치워야 되거든. 하지만 보이지 않는 것을 대체 어떻게 치우라는 거지? 아, 그래, 맞아. 마담 클라우드님? 오케이. 이 숲에 살고 있는 세련되고 기품 있는 마담. 바람을 자유롭게 조정. 오케이. 일단 숲속으로 돌아가자. 오케이. 마담 어쩌고 저쩌고를 찾기 위해서. 아, 저기가 집인가 보다. 오케이. 우! 아이고, 아름다워. 아, 오케이. 배우가 체질인가?
봐. 아, 쟤구나. 아, 쟤구나. 나 알아. 팩에도 그려져 있었어. 어머나, 없어요. 없다고 나이. 두둥. 과연 무엇이 없어졌을까? 가보자. 들어가자. 오케이. 누구의 집이 보일 거다. 뭐 공짜로 묶을 수 있대. 어, 안녕하세요, 빅 펠라. 오케이. 이 앞은 험하다고요? 아, 그렇게도 한번 했습니다만. 그렇군요. 그럼 됐어요. 자, 저 스위치를 누르고 싶은데. 응? 쟤는 뭐지? 얘도 대결해야 돼? 얘는 뭔데? 어어. 어어. We need a plan. 도망가기. 오케이, 도망가기 is my favorite. But we don't 도망갔어. 걱정 마. 나도 어차피 있지. 도망가기. 그럼 도망가보자 이제. 우후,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야. 휴. 어떻게 하지? 아, 뭔가 있어야 돼. 왠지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안 돼! Oh no. 오케이. 어쨌든 도망 완료. 아마 그 상점 들려야겠어요. 혹시 몰라요.
잠시 모든 적을 수면 상태로. 뭐 그런 건 없네. 어떡하지? 이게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할 거 그걸 모르겠어. 잘 보면 길이 있을지도. 빅면? 빅면 같은 거? 잘 보면 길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저 길이 있는데 못 가겠어.
엄마 이것 좀.
Oh no. How do we go?
이동도
야, nice!
엄마
나, nice! 오케이. 4데미지인가 보다, 쟤도. 뭐지? 야! Nice! Nice! 공예!
엄마 그거 걸어.
흑운.
그리고 또 이거.
히피가 저거 3이구나. 와. 엄청난 기술인데, 하지만 어차피 우리가 이겼어! 우후, 예! 굼벨라, 너 level up 좀 필요할 것 같아. 그래, 맞아. level up이 필요해. 코인이다, 야후. 어? 어? 여기 뭔가 길이 있었군. 아주 이상한 길. 말이야. 응? 응? 뭐지? 갑자기? 뭐지? 여기 올라갈 수가 있었다니.
오케이. 오케이. 지진 어택 배지 얻고 출동합니다. 안 돼! Oh no. Oh my gosh, range. G. 하나! 오케이, 도망가자, 그냥. 저 돌에 있어가지고, 돌 같은 거. 쟤. 있어가지고. 아, 맞다. 이게 있었지? 우리에게 이 능력이 있었어. 바로 팔랑팔랑 능력이야. 팔랑팔랑 파워. 오케이, 팔랑팔랑 파워로 세상을 구하다. 그리고 저기 집이 있어. 그리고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안 돼. 들어가기. 실례합니다. 아무도 안 계세요? 어? 숲의 산책? 아니야, 분명 울고 있을 거야. 찡찡하고. 그럼 끝내도록 하자.